면접시험 이 차에 합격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체적인 그 인재들을 어떻게 에, 뽑을 거냐 하는 문제를 중심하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먼저 기업에서는 음, 크게 두 가지로 이제 인재를 나눌 수가 있겠죠. 어, 개척을 한다든가 개발을 한다든가 이런 그 공격적인 업무를 수행할 인재, 또 이미 개척해 놓은 그 시장이나 어, 기반을 잘 예, 지키고 그리고 관리하고 유지해야 될 그런 인재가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이 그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을 아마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척을 잘하고 개발을 하고 하는 친구는 계속해서 일을 벌려나가고 추진해나가고 하면서 스스로는 수습이 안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또 어, 관리하고 수습하는 그런 입장에서는 나가서 이것을 개척하고 벌려나가는 그런 부분에서는 또 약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우리 조직원에 있어서 이렇게 개발하고 개척하고 하는 팀과 또는 그 관리, 유지 하는, 지키는 그런 그 파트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원만하게 팀워크를 이뤘을 때 우리 기업이 잘 되는 것이죠. 먼저는 이제 우리가 개척 분야에 있어서 개발을 잘할 친구는 어떤 친구냐 하는 것을 먼저 살펴본다면은, 먼저 그 개척하고 개발을 잘 할 수 있는 친구는 이렇게 그 얼굴이 이렇게 두상이 앞뒤로 이렇게 내민 친구가 이렇게 개척을 한다든가 개발을 시키기에 적합한 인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보다도 이제 적극적으로 악착같이 그 개척을 하는 그런 친구는 이렇게 그 눈이 삼각눈이 된다 하는 것도 어 기억을 해 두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개척을 하는데 필드에 나가서 직접적으로 부딪혀서 그야말로 불도저처럼 밀어붙이는 그런 인상은 어떤 인상이냐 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것이 이 관골이 이 큽니다. 관골이 넓고 높고, 그래서 관골이 아주 강하고 튼튼하게 생겼다. 이렇게 보면 필드형이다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얼굴이라도 관골이 약하다 그러게 되면은 정신적인 분야에서 두뇌 플레이를 더 하게 되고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세우고 해가지고 좀 더 쉽게 그런 개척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친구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필드에 나가서 그냥 그 참으로 어, 공격적으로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코, 콧구멍이 이렇게 아주 그 강하고 단단해 보이는 그런 형, 그것을 우리는 용비라고 합니다만은 그런 콧구멍이 그렇게 생겼다. 이렇게 이제 전제를 두고 한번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공격적이고 개척을 해서 참으로 신화창조를 한 우리 분들이 계시죠. 우리가 그 삼성그룹의 이병철 회장님이라든가 현대그룹의 정주영 회장님이라든가 또 어, 어, 장기려 박사, 이런 분들이 이렇게 개척 분야에 있어서의 에, 신화를 창조하신 분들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이 이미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분들은 전부 다 앞뒤로 이렇게 내민 그런 형이었습니다. 형입니다. 전형적으로 그런 분들이죠. 그래서 왜 이렇게 이미 이제 돌아가신 분들 뭐 인상을 이렇게 보여주느냐 하게 되면은 그, 그렇게 생기신 분이 과연 성공하느냐, 그걸 잘해냈느냐, 그것을 우리가 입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이론상으로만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이런 두상을 갖고 있는 분들이 개척을 잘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자, 이분들이 젊어서는 어떻게 생겼을까 이렇게 생각했다가 이분들의 그 손자들, 이? 손자들 이분들이 바로 아, 이 회장님들, 참 창업을 했던 이 회장님들의 젊어서 모습하고 비슷하게 생겼다, 이렇게 저는 보았습니다. 그래서 현대그룹의 정용준 부회장이라든가 또 에스케이그룹의 최태원 회장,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 이런 분들이 참 그 할아버지들이 개척을 했던 그 젊었던 시절의 얼굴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그리고 파이브지 시대가 열리고 있는 이때 그 옛날에 그 했던 참 그러한 그 기반, 그걸 지키는 것만으로서는 이제 도저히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도전을 하고 개발을 하고 아, 참 일을 벌려나가야 될 그런 것이기 때문에 아, 이런 손자들, 이렇게 두상이 앞뒤로 돌출된 아, 이런 음, 분들을 중심하고 이렇게 기업을 이끌어 나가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역시 여기 엘지그룹의 구광모 회장이라든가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 그리고 신라호텔의 이 이부진 사장 같은 이러한 분들이 전부 다 이 두상이 이 앞뒤로 이렇게 돌출형이 돼가지고 이렇게 개척을 하고 개발을 하고 이렇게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데 참 유리한 그런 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기업에 있어서도 우리 기업을 개척해 나가는데 또 우리를 기업을 대신해서 개척 업무를 해주고 개발을 해줘야 될 그런 인재들을 뽑을 때는 이런 두상이 이렇게 생긴 친구들을 뽑아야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필드에 나가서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이렇게 부딪혀 가지고 어 이렇게 개척을 하는 부분도 있지만 정신적으로 어 개발을 한다 이거죠. 신제품을 개발하고 새로운 아이템을 개발하고 새로운 전략을 세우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겼냐. 이런 사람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사람들처럼 앞뒤형으로, 앞뒤 돌출형이긴 한데 이 관골이 비교적 약하다. 관골이 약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필드에 나가서 직접 뛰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연구실에서 개발을 하고 그것을 구상을 하고 어? 참 아이디어를 내고 하는 그런 업무인데, 같은 그 두뇌 플레이를 하도 하더라도 개척적인, 개, 개발적인 그런 업무를 주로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분야의 인재들을 우리가 뽑을 때는 그걸 염두에 두고 뽑아야 되겠다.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외국인들입니다만은 유명하죠. 마크 저커버스라든가 버커라든가 세르게이 브린, 음? 또 구글을 창조했던 이런 친구들이죠. 이런 친구들의 두상이 바로 앞뒤로 이렇게 내민, 마치 그 로켓 캡슐처럼 생긴 그런 두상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앞으로 그런, 그런 일을 시켜야 될 인재를 뽑는데 참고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